출연료는 사료로 드리겠습니다.
네. 이거 뭐 하는 짓이야?
요즘 이분이 말이지요.
네.
이재명 후보 아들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. 어제 <laughs> 이재명 후보가 매불쇼에 오지 않았습니까?
맞습니다.
근데 이제 대선 후보가 오면은 안전 문제로 수색견들이 막 이렇게 탐지하고 하나 봐.
아, 체크해야죠 뭐.
예, 근데 이제 여기는 좀 안전하다고 판단해 여기는 안 했어요.
아, 네.
그 역할을 최진봉 교수. <laughs> 진짜 정말 거짓말.
아, 야,
진짜 막 세파트처럼 구석구석에 여기 폭탄 없냐고.
야, 말이 돼 그게?
폭탄이 여기 왜 있어?
말이 되냐고.
그거를 이제 수행원들한테 이제 소문 내달라 이거지.
아, 내가 이렇게 안전까지도.
내가 지금 세파트 역할까지 다 하고 있다. 실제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경호원들이 어제 엄청 많이 왔거든요.
네.
그분들이 아, 좀 죄송하다 좀 비켜달라.
최고지가 없네.
최진봉 선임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.
최욱의 과장된 표현 여러분이 알아서 잘 수용해 주시고, 물론 저는 이재명 후보의 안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박선원 의원과 함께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긴 합니다. 그러나 제가 호위무사가 되려고는 했지만 뭔지 세파트처럼 걸어다녔어요. 말이 되고 결국 국민이 합니다.
네. 네. 앞으로 저희는 출연료는 사료로 드리겠습니다.
홍보대사 결국 국민이 합니다. 네. 이거 뭐 하는 짓이야?
네, 고맙습니다.
아,
네.
뭐 하는 짓이야?
네. 다 수색봉 올라옵니다.
수색봉 올라오고 있네. 예, 수색봉.